안녕하세요. 한국어 지원되는 신작 게임들을 소개하는 영상 삼월 상반기 영상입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국어 패치 소식부터 말씀드리고 갈게요. Stranded Deep의 유저 한글 패치가 나왔습니다. 이 게임은 영화 캐스터웨이의 게임판 같은 거죠. 여행을 떠난 주인공의 여객기가 태평양의 바다에 추락하게 되면서 한 무인도에 표류하게 되는 게임이에요. FPS 마니아 포럼 네이버 카페에서 한글 패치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아직 앞서 해보기 게임이지만 한국어 패치가 이번에 지원이 되면서 소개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게임인데 아직도 정식 출시를 안 해요. 아마 무인도 버전의 생존 크래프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괜찮지 않을까.
예, 뭐 보스전도 있고요. 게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크래프팅 게임들이 정식 출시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완성시키기 좀 힘든가 봐요. 그러면 신작 게임들 보러 가시죠.
네, 롤 같은 느낌의 게임을 주종목으로 e스포츠 팀을 운영해서 우승하는 게임입니다. 풋볼 매니저의 뭐 롤 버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팀 선수들의 약점과 강점을 파악하고요. 전략을 구성해서 우승을 하자고요. Teamfight Manager가 삼월 이일에 스팀에 출시를 합니다. 시뮬레이션 e스포츠 경영 게임이고요. 가격은 미정이네요.
네, e스포츠 팀을 관리하는 감독이 되는 게임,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국산 게임이고요. 여러분들이 감독이 되어서 뭐 구단 소속 선수들도 관리하고 그들을 육성하는 게 주된 목표입니다. 그래서 선수를 원하는 방향으로 키우는 거죠. 훈련 시간에 각 챔피언, 예를 들면 궁수나 마법사, 소총수 같은 원거리 공격을 사용하는 캐릭터만 한 명 잡아서 훈련을 시킨다. 그러면은 얘는 우리 팀의 원거리 공격 담당이 된다.
뭐 사람들도 다 다르잖아요. 우리 친구들이랑 롤 할 때도 뭐 원딜 담당이 있듯이 요 그래픽들도 다 지들 잘하는 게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잘 맞는 애한테 잘 맞는 챔피언 연습을 시켜서 대회 때 얘가 우리 팀의 뭐 원거리 공격 담당을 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각 분야의 장인이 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육성 시스템이 있고, 근데 대회 때 또 상대편이 우리 팀 선수가 쓸 캐릭터들을 밴을 할 수도 있어요. 음, 이렇게 선수 육성과 밴 픽 전략. 물론 나도 밴을 해야겠죠. 감독이니까.
그쵸?
상대팀의 강점을 잘 파악해서 그걸 사용 못하게 밴을 해야 되고, 이런 밴 픽 전략에 더해서 실제 대회에는 뭐 각 캐릭터 간의 조합이나 상성 같은 게 있다. 우리 팀 캐릭터들끼리도 상성이 있을 거고, 적팀과 우리 팀 조합의 차이도 있을 거고, 이런 전략적인 요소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감독이다. 그리고 재밌는 게 우리 팀 소속 선수들의 아이템을 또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뭐 의자 같은 거 바꿔주기도 하고 헤드셋도 좋은 거 사주기도 하고 그런 건데, 각 템마다 능력치가 붙어 있어서 잘 맞는 템을 끼워주는 맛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템을 얻는 방법 중에 가챠 시스템도 있더만.
음, 한국형이네요, 그러면.
예, 요즘 뭐 핫한 것 같은데, 어, 구미가 당깁니다.
음. 음, 능력치가 무슨 마우스의 공격 속도 같은 것도 붙어 있고, 전사 계열 챔피언 숙련도도 붙고, 어, 다양한 능력치가 붙어 있더라고요. 재밌어 보입니다. 다음 게임 갑시다.
긴 전쟁의 불씨가 꺼지기도 전에 우리의 도시가 부패한 세력에게 장악을 당해버렸네요. 여러분들은 이제 슈퍼 솔저가 돼서 이 못된 세력의 근원지를 조사하고 도시의 평화를 찾아오면 돼요. foregone은 삼월 일일 오늘 출시 예정이고요. 가격은 미정이네요.
네, 게임 대축제 때 이거 데모 버전을 플레이해봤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도트와 모션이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템포가 좀 느리고 앞부분만 플레이했을 때 전투의 재미를 느끼기는 쉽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물론 데모 버전만 보고 판단한 거기 때문에 게임 전체는 좀 다르겠죠. 스토리 같은 경우는 스토리에 힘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많아 보이는데 이것도 역시 앞부분만 봐서는 전달력이라든가 내용이라든가 약간 흥미를 느끼기는 힘든 스토리였습니다. 그러면은 장점이 뭐냐? 모션이 진짜 기가 막히다는 거. 개인적으로는 이런 게임은 처음 봤습니다. 도트에서 이렇게 뽑힌다는 게 예전에 페르시아의 왕자급 충격이 아닐까.
어,
그래서 고전 명작 게임 페르시아의 왕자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동생인가 형인가 뭐 진짜로 뛰어다니는 걸 찍으면서 이렇게 노동을 뛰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foregone 이 게임도 이 정도의 모션을 뽑으려면 누군가가 엄청난 고생을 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느끼기에 부드럽다고 느끼셨던 분이 어떤 부분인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게 때릴 때 잔상이 뜨잖아요.
네.
이 잔상의 가감속 완급 조절이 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음.
마치 순두부 같아요.
어.
이 부분에서 어, 부드럽다고 느끼는 게 아닐까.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우아한 모션을 보여줘요. 여러 부분에서. 게임은 일반적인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보입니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내가 있는 방과 똑같이 만든 미니어처 방에서 벌어지는 일이 그대로 적용되는 신기한 게임입니다. 실제로는 절대 움직일 수 없는 물건을 이 조그만 방에서 움직이면서 퍼즐을 해결해 보자고요. Maquette는 일 인칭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이 일 출시 예정이네요. 가격은 미정.
네, 재귀적인 퍼즐 게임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재귀라는 표현이 보통 프로그래밍 언어로 많이 쓰이는 언어죠. 그래서 코드 같은 거를 짤 때 함수 내에서 또 함수를 호출하면은 계속해서 무한대로 반복하게 되는데 이 게임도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워서 설명하는 방법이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네.
멘트 짜는데.
어, 게임이 어려워서 음.
게임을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서.
음, 재귀라는 게 특히 프로그래밍 공부하시는 분들도 처음에 겪는 난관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뭐 검색해보니까 C 언어?
음.
뭐 이런 느낌이더만.
<laughs> 아니요.
근데 나는 저 문과라 <laughs> 몰라요.
네. 꼭 프로그래밍 아니더라도 쓰는 말이긴 하죠. 음. 가운데 보면은 되게 어린 여자애들이 가지고 노는 성 같은 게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 회전목마 뚜껑처럼 생긴 그런 구조물이 있는데, 음, 되게 작아요.
도명.
하지만 그 앞에 어떤 물건을 가져다 놓으면은 내가 있는 건물 밖에 갑자기 내가 놓은 물건이 떨어집니다. 큰 물건이. 이렇게 재귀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스팀 페이지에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회전목마 뚜껑 있잖아요.
예.
요 사이에 가운데에 또 있어요. 회전목마 뚜껑이 조그맣게.
사실 이 안에서 봤던 미니어처 건물이 내가 있던 건물이다.
음, 참신해 보이는 퍼즐 게임이고 그래픽도 깔끔하고요. 좋아 보입니다.
이 도라에몽 보시면 걸리버 터널이라는 도구가 있어요.
음,
터널을 지나가면 내 몸이 작아지는 도구인데 여기서 영감을 받지 않았나.
네. 아, 도라에몽에서 그거 안 봐가지고.
어. 거기서 나오는 스토리 중에 이제 걸리버 터널 밖에 있는 사람이 붕어빵 같은 걸 이렇게 주거든요.
음, 네.
그럼 작아진 애들이 맛있게 먹는 거야. 그거를 배불리.
아, 대박인 거구나.
어. 그치.
어, 조그만 거 키워서 다 같이 배불리 먹는.
그래, 요 도라에몽 노진구가 조금만 똑똑했으면 상당한 부를 축적할 수 있지 않을까.
음, 훌륭한 시스템입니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동아시아를 배경으로 여러분이 군의 지도자가 돼서 여러 장군들을 징병하고 적들의 사령관을 무찌르는 캐슬 시뮬레이션 실시간 전략 게임입니다. Stronghold: Warlords는 십 일 출시 예정이고요. 가격은 미정이네요.
네, 성을 중심으로 생산도 하고 심시티도 하고 공성전도 하고 뭐가 됐든 성을 중심으로 플레이하는 전략 게임이에요. 굉장히 오래됐고 유명한 게임 시리즈인데 저는 해본 적이 없지만 이번 시리즈가 동아시아를 중심으로 나오게 되면서 한국에서도 눈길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한국은 또 안 다루는 것 같아요. 몽골, 일본, 중국, 그리고 뭐 동남아시아도 껴있는 것 같은데 한국은 이제 중국하고 일본 사이에 있어서 그런지 팽당했나 봅니다.
어, 기분 상당히 안 좋네요.
예, 이러면 약간 또 삐지죠, 우리가. 뭐 디엘씨로 어떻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삐진 상태입니다. 어쨌든 걸출한 알티에스 게임들이 안 나오고 있는데 전통 있는 시리즈가 친숙한 배경으로 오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이유가 또 현재까지 평가가 좋아요. 예, 선공개된 모습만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호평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알티에스 팬분들은 주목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명한 역사적 전투 같은 것도 재현이 된대요.
음,
음, 기원전 삼 세기부터가 배경이라니까 뭐 우리가 아는 만화 킹덤의 합종군이나 뭐 삼국지 중요 전투들을 재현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아, 제가 알기로는 뭐 고증에 충실한 시리즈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어, 어, 합종군 멋있겠는데?
음, 음, 좋네요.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엑스박스로 출시했던 포르자 호라이즌 포가 스팀으로도 얼굴을 비춥니다. 영국에서 펼쳐지는 각종 레이싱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세계 최고의 스타가 되어보자고요. 포르자 호라이즌 포는 오픈월드 레이싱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삼월 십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스팀의 가격은 아직 나와있지 않지만 마소스토어 기준으로는 오만 구천구백 원이니까 참고하세요.
네, 대표적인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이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있기 때문에 기존에 피씨로 있었지만 이번에 스팀으로 입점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가져왔어요. 음, 그리고 제가 레이싱 게임을 잘 모르지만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로 플레이를 해보고 그걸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래픽이 대단하고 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절이 바뀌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선하고 새로운 레이싱을 할 수 있다는 점. 같은 트랙을 달리더라도 가을에는 이제 진흙탕 같은 게 많이 생기고요. 겨울에는 또 빙판길이 생기더라고요. 우리가 오프로드 레이싱을 하면서 똑같이 달릴 수가 없어요. 조작감이 다릅니다. 진흙탕을 달리는 거랑 일반 도로를 달리는 거랑.
예.
봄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꽃들이 많이 펴서 이쁘더라고요. 이런 계절 변화가 오픈 월드 레이싱이라는 장르와도 잘 맞는 게 맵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계절에 따라서 도로와 맵이 바뀌기 때문에 똑같은 도로 레이싱이 아니라 계속해서 색다른 경험을 주는 오픈 월드의 맛을 좀 살려줬다. 음, 거기에 더해서 아름다운 색감들이 있고 페스티벌이라는 테마, 여기를 잘 살린 느낌이 들죠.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 보이네요.
음, 축제 분위기가 확실히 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저만의 장점으로는 제가 이제 내비게이션 누나에게 굉장히 반했는데 목소리가 진짜 아름다우시고 안내를 잘해주신다. 그래서 실제 내비보다도 안내를 훨씬 잘해줍니다. 물론 게임이니까 가능한 거겠지만 현실에도 이런 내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뭐 장점일 수 있습니다.
음,
혼자 게임하는데 적적하잖아요.
그죠?
음.
저 같은 레이싱 알못이 평가하면 또 신뢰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대중의 평가를 봐도 메타스코어가 구십이 점입니다. 엑스박스 기준으로. 오픈 월드를 즐길 수 있는 레이싱 게임, 거기다 레이싱 시리즈 중에서는 현재 뭐 가장 잘 나가는 게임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배신을 당해서 죽을 뻔했던 울프 아저씨가 어떻게 살아나가지고 복수를 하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Bloodroots는요, top-down hack and slash 게임이고요. 십이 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네요. 가격은 미정이고 지금 데모 버전을 플레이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각 스테이지가 존재하고 이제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게임인데 모든 적을 무찌르지 못하고 죽었을 때는 스테이지에 처음으로 돌아가는 게임이죠. 이런 스타일의 다양한 게임이 있는데 핫라인 마이애미도 있고 마이 프렌드 페드로, 카타나 제로 이런 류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스피디한 액션을 살리는 게 핵심인 게임이고 이런 게임들의 특징이 이제 로그라이크처럼 반복 요소가 없기 때문에 플레이 타임은 짧지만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짧으면은 오히려 좋죠.
그죠?
이 게임만의 특징은 손에 잡히는 모든 걸 무기로 사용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면서 재치있고 순발력 있게 무기들을 집어가면서 싸우는 게 핵심입니다. 생선 대가리 같은 무기가 있는데 이런 거는 씌워놓으면 또 적이 무력화되기도 하고, 대포는 타고 이동하면서 착지할 때 공격도 되고, 뭐 큰 통을 굴려가면서 공격하기도 하고, 어, 각 무기마다 재치가 넘치고요. 기술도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무기를 사용해보는 과정이 굉장히 즐거운 게임이에요.
어.
특히 스피드를 살려서 정신없이 즉흥적으로 여러 무기를 사용하는 것도 재밌고, 물론 또 슬로우 라이프를 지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천천히 그냥 이렇게 해볼까? 아니면 저렇게 공격해볼까? 고민하면서 진행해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인디게임입니다.
또 좋았던 점이 그래픽은 이래도 내용은 좀 하드보일드한 게임이에요.
네.
그에 맞춰서 굉장히 잔혹한, 잔인한 표현이 많은데 이거 옵션에서 끌 수가 있어요.
어.
어, 버거우신 분들은 이거 효과 끄고 하시면은 좀 이렇게 귀엽게 바뀌어서 출력이 됩니다.
네, 그 뭐 피가 나오긴 하는데 그냥 물감 튀, 튀죠 사실은. 음.
근데 이거는 또 사람에 따라 다 달라.
이것도 끌 수가 있다. 음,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한국어화되는 신작 게임 삼월 상반기 영상이었습니다.
네.
하반기에도 좋은 게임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하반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